여러분들의 침실도 특급 호텔처럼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네 가지 설계 노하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호텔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조명 설계 실무 업무를 이천삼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주로 호텔 리조트의 업무를 맡았었는데 신라호텔 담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 때 호텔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호텔 특유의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운 느낌에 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호텔에서 굉장히 고가의 돈을 지불하고 호캉스 이런 걸 누리시는 이유는 그 호텔 특유의 고급스러움과 럭셔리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네 가지 호텔 조명 설계 기법을 여러분들이 침실에 적용하신다면은 분명히 호텔 특유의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여러분들이 침실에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따뜻한 색감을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이 침실을 꾸밀 때 늘 하던 습관대로 하얀 빛을 떠올리실 거예요. 삐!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참으시고 여러분들이 살짝 생각을 해보세요. 호텔처럼 침실을 꾸미겠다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어떻게? 호텔의 색감을 쓰셔야 합니다. 호텔의 조명 색감은 따뜻한 전구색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호텔은 따뜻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유는 부드럽게 빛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부드러운 빛? 그것이 어떤 빛이냐면요. 사실은 간접 조명이에요. 간접 조명을 공간에 활용해야지만 침실이 호텔 특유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인테리어를 새로 하시는 분들은 꼭 침대 헤드보드 쪽에 간접 조명을 넣으세요. 만약에 인테리어를 새로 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세요. 침대 프레임 하단부에 간접 조명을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안방에는 대부분 커튼 박스가 있습니다. 커튼 박스 쪽에 간접 조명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침실에 호텔 특유의 부드러운 빛이 전반적으로 형성이 됩니다.
세 번째, 프라이빗한 조명 사용하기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펜던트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펜던트 하나를 마음에 드는 걸 샀어요. 그거를 거실에다가 설치를 해봤다고 생각하세요. 주방 말고 거실이요. 그럼 뭐 예쁠 수도 있고 유니크할 수도 있고 뭐 요 정도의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내가 구입한 펜던트를 자, 침대 옆에다가 설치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거실에 사용했을 때보다는 어떤 느낌? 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느낌이 듭니다. 침대 옆에 펜던트, 벽등 또는 스탠드를 활용하시면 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차이점은 있어요. 내가 좀 더 침실을 좀 세련되게 꾸미고 싶다 하시면은 침대 옆에다가 펜던트를 놓으시고요. 나는 좀 모던하고 기능적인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헤드가 움직이는 벽등을 놓으시면 되고요. 나는 고급스러운 특급 호텔, 호텔 정석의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면은 스탠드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침대 옆에, 헤드보드 옆에 나만을 위한 조명을 놓으신다면 굉장히 프라이빗한 그런 호텔 특유의 감성을 반드시 맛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호텔 전용 다운라이트를 사용하세요. 제가 붙인 이름인데요. 호텔 전용 다운라이트, 바로 오목 다운라이트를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이 조명 가게 가서 오목 다운라이트 주세요 라고 하면은 구매하실 수 없으세요. 이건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든 단어입니다. 자, 상상을 해보세요. 오목하고 오목하고 오목할수록 굉장히 좋습니다. 이유는 오목 다운라이트에는 빛이 이 오목한 맨 끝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떨어질 때 깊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앞에는 막혀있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호텔 침실 조명 설계 기법에 대해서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반드시 따뜻한 색감인 전구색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간접 조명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프라이빗한 장식 조명을 침대 옆에 꼭 두셔야 합니다. 네 번째, 오목 다운라이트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네 가지 비법을 여러분들의 침실에 활용하신다면은 반드시 호텔 특유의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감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